번아웃을 겪고 있는 IT 프리랜서를 위한 업데이트 마인드.
마음 가이드, 업데이트 마인드.
우!
와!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마인드 트립의 대표 이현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플랭킷 아이티 협동조합 백종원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네.
저번에는 명상하기 전에 명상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들, 명상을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중심이었다면 지금은 실제로 명상을 한 번이라도 해봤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한 Q&A겠죠.
음. 네. 네. 음.
그러면 한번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명상하다 보면은 대표님 잠이 올 때가 있잖아요.
네. 아, 네네.
네, 저도 방금 전에 명상을 대표님이랑 하면서 잠을 잤거든요.
네.
너무 재밌어요. 예, <laughs> 그, 예, 그러니까 그 잠, 그 명상하는 시간에 잠을 자는 게 왜 재밌냐면은 뭔가 이제 선생님이 수업하고 있는데 잠자는 느낌?
<laughs> 재밌다고요? <laughs> 아, 딴짓하면서.
아, 딴짓하면서, 예.
아, 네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대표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네. 예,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재밌기도 하고, 너무, 그리고 잠 자고 나니까 꿀잠인 거예요.
네. 아, 맞아요.
예, 그랬거든요.
네.
아, 근데 이거 잘하고 있는 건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명상할 때 잠이 진짜 잘 와요.
네.
그리고 이때 자는 잠이 어, 아주 깊이 잔다. 자고 나면 개운하다.
음. 네.
이렇게 느껴진 경우 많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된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몸과 마음이 다 편안해지고 이완해졌다란, 이완이 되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명상할 때 잠이 오는 거는 나쁜 건 아닙니다.
오. 네. 오, 그렇군요.
네. 하지만 우리는 자기 위해서 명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잘 깨어있기 위해서 명상하는 거니까 명상할 때 잠이 오면 내가 지금 잠이 오는구나 하고 알아차리고 계속 집중을 유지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이게 잠이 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나요?
잠이 오면 아, 잠이 오는구나, 잠이 오는구나 하고 알아차려지면 다시 잠자고 있는 의식이 이 의-, 다시 깨어있는 의식으로 이동하게 될 수가 많아요.
네. 네. 아,
그래서 맨 처음에 명상 시작하실 때는 잠이 그렇게 많이 올 수밖에 없어요.
어, 그렇군요.
저도 만약에 십 일짜리를 가면 오 일은 자요.
네. 어, 좋다.
그리고 명상 사 일짜리를 가면 이틀은 자요.
어,
하루를 가면 반나절은 자더라고요.
어, <laughs> 좋네요.
<laughs> 네. 근데 계속 명상을 꾸준히 하다 보면 이 잠은 점점 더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아, 명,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명상할 때 잠이 오더라도 잘 자면서 명상하시면 됩니다.
음, 아, 그 명상을 하다 보면은 딴 생각이 너무 든다.
음.
예.
아, 네.
계속 막, 아, 막 이렇게, 아, 집 청소해야 되는데, 아, 아, 내가 오늘 뭘 놓고 왔나?
음, 음, 네네.
막 이런 식으로 딴 생각이 엄청 들 때가 있잖아요. 예. 이럴 때 어떻게 하나요?
명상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제일 힘든 게 첫 번째가 잠이고 두 번째가 딴 생각이에요.
네. 아, 똑같네요, 어디나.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명상하고 있는 시간보다 딴 생각하고 있는 시간이 더 밀- 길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음. 어.
네. 그래서 여기 대해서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아하.
근데 다만 이때도 내가 지금 딴 생각 드니까 이 생각 하지 말아야지, 이 생각을 지워야지 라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그 생각에 더 집중하게 되면서 생각을 떠나기가 더 힘들어져요.
음. 생각에 늪에 빠지는군요, 막 점점.
생각이 늪에 빠져버릴 수밖에 없어요.
어허.
그래서 이럴 때 우리가 쓰는 방법은 생각이 막 들면 아, 지금 생각하고 있구나 하는 걸 알아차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생각, 생각하고 이름을 붙여줄 수도 있어요.
아, 요 생각 저 생각에 생각 생각 이렇게.
네.
아.
또는 그냥 아, 이런 생각 들고 있네, 저런 생각 들고 있네 하고 제삼자의 입장에서 이런 생각이 들고 있구나라고 하는 걸 그냥 봐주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그리고 나서 다시 주의를 지금 기울이고 있는 대상으로, 뭐 호흡이나 감각이나 지금 하고 있는 명상으로 돌아오시면 돼요.
네. 네. 명상을 하다 보면은 뭔가 어깨가 아프거나, 아까 피디님도 그러셨는데, 예, 그 뭐 다리가 저리거나 뭔가 어딘가 아파요, 뭔가 <laughs> 이상하게.
음. 아, 네네. 네.
<laughs> 예, 저도 전에 이제 대표님이랑 명상을 하는데 어, 뭔가 여기, 여기가 아, 뭐 맹장이 아픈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요.
<laughs> 아, 네. 네네네네.
그거 왜 그런 건가요?
아, 몸이 왜 아프냐?
네.
이게 첫 번째는 계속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자세로 있게 되면 몸에서 어떤 아픈 통증이 더 잘 느껴질 수 있어요.
네. 음. 아.
그리고 두 번째는 평상시에도 몸이 어딘가는 좋지 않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가 있는데 주의가 계속 딴 데가 있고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못 알아차릴 때가 많아요.
음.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짜.
네.
예.
근데 눈을 감고 내 내면으로 집중하다 보니까 몸이 보내는 신호들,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훨씬 강하게 느껴지는 거죠.
어허. 네, 좀 다른 데 이제 주의 집중 안 하고 나한테만 집중하다 보니까.
맞아요.
어.
그래서 명상할 때 특히 잘 느껴지는 통증의 부위가 내가 평상시에 가장 약한 부분이 더 통증이 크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어디가 제일 아프세요?
아까는 어깨가 좀 아팠어요. 저도.
음,
예, 저도 어깨가 아픈 것 같고, 그다음에 여기가 답답한 데를 느껴보라고 했을 때 가슴 한구석이 깊이, <laughs> 깊이, 깊이 뭔가 답답했어요.
아, 네네네.
예. 예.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몸에서 느껴지는 감각은 사실 생각이나 감정이 다 이렇게 뭉쳐있는 상태인 경우는 많은데 지금 가슴 답답하고 힘든 경우가 뭐가 있으신가 봐요.
네. 아, 그럼요. 이 스트레스가 대표님 살려주세요. <laughs> 대표님, 대표님 일 좀 쳐. 정리를 하자면 그 아플 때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정리를 해주세요.
네. 그렇죠.
네.
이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제일 대표적으로 아픈 데가 다리가 많이 아프세요.
음.
특히 이렇게 가부좌 자세로 앉아있게 되거나 바닥에 앉아있을 때는 다리가 많이 아프신데 이때는 움직이셔도 돼요.
네. 네. 음.
절대 움직이면 안 된다라는 거는 없어요.
어.
근데 움직여도 되는데 지금 다리를 움직이고 자세를 바꿀 때 어떻게 몸이 움직여지는지를 다 알아차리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예를 들면은 지금 왼쪽 다리가 올라와 있어서 너무 아프다 하면 왼쪽 다리를 내려놓는다.
네. 음.
오른쪽 다리를 올린다. 이런 움직임을 알아차리면서 자세를 바꾸는 거죠.
어. 어. 어, 마지막 질문은 명상을 하다 보면은 가이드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게 돼요.
음. 아, 네.
내가 혼자서 이렇게 어, 대표님이랑 같이 명상을 하다 보면은 아, 뭐 하세요?
음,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 해주시는데 근데 집에서 혼자 명상을 하면은 가이드가 없거든요.
음, 네.
예.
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대표님?
그쵸.
네.
처음 명상 시작하신 분일수록 어, 여기 같이 있을 때 명상 가이드를 들으면 다 알겠는데 혼자 하려고 하면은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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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보험 약관 설명 듣고 온 것 같다. 막 이렇게 <laughs> 얘기해 주세요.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처음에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도저히 모르겠다 할 때는 가이드를 찾아서 들으시면서 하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마인드트립 유튜브에 있는 가이드 같은 거.
네.
예, <laughs> 그런 거, 여기에 있는 거.
그렇죠. <laughs> 네, 여기 있는 거.
예, 네. 요런 걸 찾아가지고 들으면 되는 거거든요, 지금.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가이드를 듣는 게 익숙해지다 보면 가이드를 듣지 않아도 무슨 얘기를 할지 자기가 알게 되잖아요.
네. 네. 어,
그때는 가이드 없이 자기 혼자 해보시는 단계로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아, 그 정도가 되면 이제 책, 책 읽는 것처럼 속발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가요, 속에서?
음.
네.
어, 가이드를 듣는 거를 계속 반복해서 듣다 보면은 아, 내가 가이드 할 때 뭐뭐뭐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익숙하게 되니까 네.
어. 아.
그때는 오히려 가이드를 들으면 아, 나는 지금 조금 더 깊이 집중하고 싶은데 가이드 듣는 게 더 방해가 돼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이 오거든요.
오, 대박인데요?
아유, 그럼요.
<laughs> 네.
그런 순간이 분명히 옵니다.
어.
꾸준히 하게 되면.
어, 훌륭합니다. 네.
네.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네네.
그때까지. 네.
화이팅.
그때까지 요거를 한번 보면서. <laughs> 네.
볼 때까지 보시면서 네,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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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명상 하면서 들었던 궁금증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봤는데요.
음. 네.
대표님 오늘 어떠셨나요? 네.
어, 처음 명상을 아, 내가 마음을 내서 명상 계속 해봐야지 라고 하는데 처음 부딪히게 되는 장애물들이 계속 정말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잠이 온다거나 생각이 너무 많이 일어난다거나 그러면 아, 나랑 명상 안 맞아 하고 쉽게 포기하게 되기 쉽거든요.
음. 네.
네. 하지만 이러한 힘든 점들은 누구에게나 일어난다.
음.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를 설명해 주, 드릴 수 있어서 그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
어, 저는 제가 시-, 스스로 느꼈던 궁금증들을 대표님한테 직접 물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음. 네.
네, 혹시나 요 영상을 보시고 시청자들이 어, 좀 명상하면서 궁금하다 이런 것들 대표님께서 답변해 주실 거죠, 나중에.
음, 네. 아, 그럼요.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아, 그럼요.
네.
그리고 마인드트립에 직접 오셔가지고 명상을 클래스를 보면서 궁금증을 질문하면은 바로바로 답변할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저희가 원데이 클래스도 열고 있고 또 정규 과정의 클래스들도 있기 때문에 많이 오세요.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의 마음 업데이트 되셨나요? 업데이트마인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